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변 열 개국 나라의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심판의 말씀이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사십육 장부터 사십구 장까지가 첫 번째 부분으로 유다의 주변국들과 과거의 세계를 호령하던 애굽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던 유다도 바벨론이라는 하나님의 칼에 쓰러져 멸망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두 번째 부분으로 유다를 멸망케 하는 데 사용되었던 하나님의 지팡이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 사십육 장부터 사십구 장이 바벨론을 일으켜 여러 나라를 심판하신다는 내용이라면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반전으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회복시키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를 살펴볼 것인데, 첫 번째는 거짓 목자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인 양떼들이 길을 잃었고, 잃어버렸고 그래서 현재 어떤 고통을 받고 있는지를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는 갈대아 사람 바벨론의 땅에서 나오라는 말이 무엇이라, 무엇이라는 말인지 살펴볼 것이며, 세 번째는 바벨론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두 가지 이유를 살펴봄으로써 우리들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아멘. 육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나의 백성은 길 잃은 양떼였다. 목자들이 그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여 그들이 산속에서 헤맸다. 양떼가 산과 언덕에서 방황하며 쉬던 곳을 잊어버렸다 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서 우리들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말은 내 백성, 표준 새번역은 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한결같이 저 백성들이라 하지 않으시고 내 백성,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은 내 거야, 내 소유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았던 상황에서도 한 번도 그들을 남이라 생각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또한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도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라고 말씀하고 있고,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에서도 히스기야에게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거역하는 백성들에게 하시는 일은 내 백성들의 아픔, 눈물, 고통을 알고 듣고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시기는 한 것인가? 잊어버리신 건 아니신가? 버리신 건 아니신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도와주신다며 살펴주신다며 어떻게 이렇게 안 풀릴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로마서 십 장 이십일 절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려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종일토록 손을 벌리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던 호칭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백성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내가 안다. 내가 너의 눈물을 알고 고통을 알고 내가 누구 때문에 무슨 일 때문에 내가 그렇게 힘든지 알고 있다. 이제부터 홀로 짐을 지지 말고 나랑 함께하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변함없이 내 백성이라 내 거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듣게 되길 바랍니다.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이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와 그 잘못으로 인하여 내 백성 양떼들이 어떠한 고통을 겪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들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짐승입니다. 사자나 맹수처럼 날카로운 이빨도 발톱도 없습니다. 빠르지도 못합니다. 카멜레온처럼 변색을 하지도 못합니다. 양들이 가지고 있는 뿔은 뒤로 감겨, 감겨 있어서 자기를 보호하는데 아무 영향도 미치지 못합니다. 또한 양의 시력은 이, 삼 미터 정도밖에 볼 수 없는 근시안입니다. 이런 양들이 안전하게 있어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양들이 안전하게 있어야 할 곳은 우리 안입니다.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의 대리인의 역할을 해야 하는 선지자, 제사장, 왕이 바르게 양들을 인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어야 할 양들이 산으로 언덕으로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곁길로 갔습니다. 산과 언덕에는 맹수들이 득실대는 곳입니다. 더 이상 양들에게는 안전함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산과 언덕이라는 말의 또 한 가지의 의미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이방신들을 섬기는 산당이 많은 곳이기에 우상 숭배를 했다는 뜻입니다. 산과 언덕으로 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섬겨야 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고, 선지자들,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을 보고 들은 대로 대언해야 하는데 왕이나 권력자들의 눈치를 보며 그들의 귀에 좋은 대로 말을 선포하였습니다. 거짓된 예언을 함으로써 거짓 평안으로 사람들을 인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쉴 곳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아니 어느 회사나 가정에서 지도자가 정확하게 보고 듣고 판단하지 못하면 그 안에 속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도자의 무능력과 부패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옵니다. 어딘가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속해 있는 사람들을 곁길로 인도하지 마십시오. 먼저 된 지도자인 우리들이 누군가를 더 힘들게 하고 공동체에서 쉼을 뺏어가는 상황을 계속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보고만 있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더, 더 원성이 높아지면 그 지도자를 파할 것이고 그 공동체를 회복시키기 위해 걸림돌이었던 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누군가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디딤돌로서 하나님과 끊어져 있는 사람들을 이어주는, 사람 살리는, 회복, 회복시키는 사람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목자들을 잘못 만난 피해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상태가 육 절의 내용이라면 쉼을 뺏어갔던, 가해를 가했던 바벨론의 입장이 칠 절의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바벨론의 주장입니다. 내 잘못이 아니야. 내, 너네들이 잘못한 거야. 너네들이 하나님을 먼저 버렸기 때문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라는 말로 자신들의 지나쳤던 행위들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너네들이 잘못한 거야 라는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는 이런 모습이 없으십니까? 자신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것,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이 범죄하였다 하더라도 바벨론의 행위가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자신의 잘못을 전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죄하다고 말하는 바벨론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입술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의로운 처소 되시는 여호와, 소망이 되시는 여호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처소 되시는 여호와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아멘. 예루살렘의 새로운 이름으로, 이름으로 사용되는 단어가 의로운 처소입니다. 예루살렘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여호와가 거하시는 곳은 안전한 초장입니다. 우리의 안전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으십니까? 수많은 세월 동안 함께 하시며 역사하셨던 자신의 하나님을 다시 찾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안전을 다른 곳에서 찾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속량함을 받은 우리들이 있을 곳은 한 곳입니다. 의로운 처소이시며 소망이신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안전하게 거하게 되길 바랍니다. 본문 팔 절의 말씀입니다. 팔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아멘. 팔 절에서는 쉼이 없는 곳에서 쉼이 생기고 안락을, 안락이, 안락을 얻을 수 있는 해결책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벨론의 종말이 가까웠기 때문에 이제 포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롭게 될 것이며 바벨론에서 해방되어 고국으로 귀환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바벨론에서 도망하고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라는 말은 회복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쉼을 줄 수 있는 곳, 안식을 줄 수 있는 곳은 바벨론 땅이 아니라 여호와의 의로운 처소가 있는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쉼을 주는 곳이 예루살렘이었다면 오늘 우리들에게 쉼을 주는 곳은, 우리들의 안전한 처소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길을 잃은 것 같고 쉼이 없고 노예 같은 절망의 삶을 살고 있다면 그곳에서 나오는 것이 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온을 향하여 얼굴을 드십시오. 그때 절망은 소망으로, 희망으로, 회복으로 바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곳에서 나오라는 음성에 순종하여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본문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이 그곳에서 나온 후에 그곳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나치게 잔인하게 이스라엘을 학대했던 바벨론은 북쪽에서 큰 무리 페르시아가 일어나 그들을 치게 되고 그들도 약탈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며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빼내시고는 그곳에 심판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강하게 보이는 것도, 아무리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어느 누가 천하를 호령하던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생각했겠습니까? 그 당시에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영원할 것 같은 것이 한낱 재임으로, 재로 사라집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강하게 붙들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자꾸만 움켜쥐고 손을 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환경을, 상황을, 우리, 우리들의 삶의 바운더리를 계속 흔드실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서 나오지 않으면, 머무르고 있으면 멸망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곳이 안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멸망을 당하지 않고 안전한 곳에서 영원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도구로 사용되던 바벨론의 결국은 멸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꾸만 다른 생각과 행동을 하며 엇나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도구로 사용되던 바벨론의 악함이 하늘을 찌릅니다. 원성이 높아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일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삼 절의 말씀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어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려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그들의 교만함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나치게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과 또 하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나치게 괴롭히고 있는 바벨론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묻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묻지 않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자리에 내가 앉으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교만함입니다. 교만하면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 자멸하는 줄도 모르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을 우리들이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면 우리들이 현재 교만한 상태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이 되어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웅덩이를 파지 않기를 바랍니다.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다가 정말로 안 괜찮은 날이 올 것입니다. 이제라도 다시 교만함이 아닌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겸손함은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우리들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살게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교만함이 아닌 겸손함으로 나아가, 나아가게 되길 바랍니다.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나치게 학대하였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대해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가혹하게 지나치게 그들을 학대하고 멸시하고 조롱하였습니다. 바벨론의 악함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행하신 일이 바벨론을 심판하는 것이었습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추지 못하면 하나님께 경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사용하신다고 해서 평생 사용하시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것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주도권이 하나님께로부터 있기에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주어졌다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의 태도는 이것입니다. 오십 장 오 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길을 묻는 것입니다. 우리의 얼굴을 시온을 향하여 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고 그분께 기도하며 머무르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평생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는 평생 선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내 백성이라 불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짓 목자를 만나게 됩니다. 거짓 목자로 인하여 곁길을 가게 되었고 잃어버린 양떼가 되어서 쉴 곳을 잃어버렸습니다. 또한 산과 언덕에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이 생각해야 하는 것이 만남의 축복입니다. 어떤 지도자, 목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우리들에게 쉴 곳, 안식이 주어질 수도 있고 숨통이 막힐 수도 있습니다. 오늘 지도자의 자리에 계시다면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선한 목자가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바운더리가 흔들리고 있다면 그때 그곳에서 나오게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곳에는 안전함이 없기 때문에, 그곳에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삶의 바운더리를 흔드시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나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계시는 의로운 처소에 안전하게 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의 멸망은 그들의 지나친 악행 때문이었습니다. 교만하면 스스로 웅덩이를 파게 되어 있고 그 웅덩이로 말미암아 죽게 되어 있습니다.
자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라도 다시 하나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면 어떻겠습니까? 교만함이 아닌 겸손함으로 나아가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우리들은 누군가를 지나치게 멸시하고 조롱하며 학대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를 대할 때에는 힘이 아닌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평생 선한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